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브렌트포드와 첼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일 부 구 위의 브렌트포드입니다. 브라이튼을 잡아내면서 일단 세 경기 연속으로 승리가 없는 난조에서 벗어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점유율을 완전히 포기하고 전방의 토니를 향한 다이렉트한 공격으로 일관했는데 토니가 순도 높은 결정력을 보여준 것이 주요했던 경기였습니다. 다만 올 시즌 전력상의 한계가 뚜렷한 상대와의 경기에서는 별로 두각을 드러내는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특히 수비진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압박 대처 능력에서는 실망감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올 시즌 브렌트포드가 압박을 당했을 때 빠져나오지 못할 가능성은 리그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상황입니다. 수비진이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 시즌 첼시가 전방에서의 압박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가하고 있는 편인데 전방 압박 횟수가 상당히 높은 뉴캐슬을 상대로 이미 수비진이 허둥대면서 다섯 골을 허용한 바가 있죠. 결장자는요, 노르가르드 얀손, 스트라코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잉글랜드 일 부 사 위의 첼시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면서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대 수비의 실책을 놓치지 않는 결정력도 상당히 올라온 모습이었고 수비적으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맹공을 취하는 아스톤빌라의 공격을 잘 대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산시로 원정의 여파가 있었는지 아스톤빌라의 전방 압박에 꽤 고전하면서 여러 차례 유효 슈팅을 허용하는 모습은 있었죠. 케파의 활약이 없었더라면 실점 가능성도 상당히 높았던 상황입니다. 다만 후반에 쿠쿠렐라를 쿨리발리로 바꿔준 시점부터는 수비적으로 상당히 안정감을 찾는 모습을 보여준 모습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쿨리발리, 실바, 아스필리쿠에타로 쓰리백을 구성한다면 지난 경기 전반에서 보여준 다소 어수선했던 분위기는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장자는요, 캉테, 제임스, 포파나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전반전에 다소 수비진이 어수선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긴 하지만 적절한 교체로 수비진 안정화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첼시의 전방 압박이 올 시즌 상당히 적극적인 모습이고 브렌트포드가 압박에 시달리면서 대량 실점을 허용한 경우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다만 첼시 역시 최근 이선의 전반적인 활약은 기대 이하인 상황입니다. 첼시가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이 점 오 오버 가능성은 다소 낮게 보는 편이 낫죠. 마지막으로 맨유와 토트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일 부 오 위의 맨유입니다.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패배하지 않고 있고 유로파 리그를 치른 뒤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상황에서 패전을 하지 않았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만하나 뉴캐슬을 상대로 올드 트래프포드에서는 매우 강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아쉬운 결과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홈 어드밴티지를 잡고 육십 퍼센트가 넘는 점유율을 확보했는데 득점 기대값이 일 점에도 미치지 못했을 정도로 공격 전개가 답답했던 모습입니다. 열다섯 개 슈팅을 기록했지만 절반이 넘는 여덟 개가 박스 바깥에서 이루어졌죠. 최근 맨유는 철저하게 카운터식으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려앉는 상대를 부셔줄 크랙형의 공격수가 없다는 것이 문제인데 텐하흐 감독의 빌드업 체계가 완성될 때까지는 카운터 형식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토트넘이 라인을 낮추고 수비를 일차적으로 생각할 가능성이 높아 맨유가 전방에서 쉽게 힘을 쓰진 못할 것입니다. 카세미로 프레드로 이루어진 중원의 체력 문제도 변수가 될 수 있고요. 두 선수가 최근 펼쳐진 오모니아전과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모두 출전을 했고 지난 경기에서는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오모니아전에서 후반에 교체를 해주었다곤 하지만 삼 일간 두 경기를 뛴 상황이라 체력적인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고 맥토미니가 이번 경기에서는 돌아올 수 있지만 맥토미니 프레드 조합이 성공적으로 돌아갈 경우는 적었습니다. 결장자는요, 완비사카, 마샬, 윌리엄스, 반더비크, 맥과이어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잉글랜드 일 부 삼 위의 토트넘입니다. 에버튼을 잡아내면서 좋은 흐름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는 중인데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아스날전 일 대 삼 패배를 제외하면 리그에서 패배가 없는 상황입니다. 경기력에 문제가 없는 상황은 아니지만 현재에서는 어떻게든 승점 삼 점을 가져올 수 있는 경기를 펼치고 있다는 점을 높게 평가하는 중이죠. 지난 경기에서도 삼 사 삼 전형을 펼쳤으나 페리시치와 손흥민의 동선이 상당히 겹치면서 공간을 전혀 만들어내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히려 삼 오 이를 시도했던 후반의 경기력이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프랑크푸르트전에서도 삼 사 삼을 썼지만 손흥민은 멀티골을 득점했는데 해당 경기에서는 페리시치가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페리시치가 윙적인 움직임을 자주 보여주고 있다는 점 때문에 손흥민이 손해를 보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히샬리송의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에서는 삼 오 이를 경기 시작부터 가동할 가능성이 꽤 커진 상황이죠. 다만 지난 경기에서도 이십일 개의 슈팅을 기록했지만 골문으로 향했던 것은 네 개에 그치는 등 공격적인 부분에서의 경기력이 잘 올라오고 있지 못하다는 점이 우려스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맨유가 빌드업 체계가 완성될 때까지는 카운터 형식으로 공격을 풀어나갈 확률이 높은데 수비에 집중하는 팀을 상대로는 공간 확보에 애를 먹는 경우가 많아지는 중입니다. 토트넘이 쓰리백을 기반으로 수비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간다면 맨유도 전방에서 두각을 나타내기는 어려울 가능성이 높고요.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